제 성적은 하락세였다가 상승세로 바뀌었어요. 급격한 하락세에 낙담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공부한 덕에 하락세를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대략적인 계획을 머리로 짜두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됐어요. 시험 범위가 넓은 과목이나 취약한 과목, 싫어하는 과목을 우선 공부하는 식으로요. 오히려 먼저 부딪혀서 그 과목에 대한 부담감을 덜어내니까 다른 과목들을 공부하는 데에도 지장이 없었던 것 같아요. 어떤 과목이 되었든 간에 취약한 과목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자주 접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해요.
처음 성적으로 좋지 못한 점수를 받았을 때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플래너를 작성하는 기본적인 방식부터 시작하여 저만의 공부 방식을 만들어 나가기 시작했어요. 또한 강한 과목은 집중적으로 수강하고 특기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했죠. 약했던 영어의 경우 매일매일 꾸준히 학습하기 위해서 노력했고요. 결과적으로 내신과 수능 모두에서 영어가 대입에 아무런 지장이 없을 정도가 되도록 성장할 수 있었어요. 강했던 과목과 약했던 과목을 모두 챙기면서 성적 전반에 있어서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당연한 말이지만 내신 성적을 잘 받기 위해서는 학교 수업을 잘 듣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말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어떤 시험이든 출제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에서 문제가 나오지 않을 리가 없고 관련 문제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수능과 같은 시험은 출제자의 수업을 들을 수 없지만 내신은 출제자의 수업을 직접 듣고 시험을 보게 되거든요. 출제자의 수업을 듣는다는 것 자체가 출제자가 어떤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학교 수업에 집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세부능력 특기사항 관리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해요. 세부능력 특기사항에서 학생이 지식 탐구에 가진 열정을 엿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저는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시험용이 아닌 제 삶에서의 배경 지식으로 생각했어요. 흥미로운 심리 실험을 다루는 영어 지문을 읽은 후에 그 실험을 주관한 교수에 대해 조사하고 그의 인터넷으로 진행되는 실험에 참여하기도 했고, 평등을 다루는 그의 강연을 시청한 후에 친구들에게 알리고 싶어 윤리와 사상을 접목시켜 제가 짧은 강연도 준비했었어요. 이렇게 타 과목과 연관시켜 생각하는 능력을 성균관대학교에서 높이 산 것 같아요.
저는 비교과 활동 중에서 동아리 활동과 수상 실적에 가장 주안점을 두었어요. 동아리는 최대한 다양한 활동을 하려고 노력했어요. 화학학술 동아리, 수리논술 동아리, 생명과학 동아리에 들어가서 소논문, 스터디, 토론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제가 관심 있는 분야를 드러내려고 노력했어요. 그 중에 소논문 같은 경우는 일 년 동안 쓰는 활동이다 보니까 특히 더 관심을 가지고 열정적으로 썼던 것 같아요. 서울과학관에 가서 실험도 하고 교수님들의 자문도 구하면서 완성도 있는 결과물을 내려고 노력했어요. 또한 서로서로 수업을 하고 문제풀이도 하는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같이 공부하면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사실도 깨달았어요.
제 진로와 상관없어 보이는 활동에도 저만의 의미를 부여했고 새롭게 생긴 관심사와 배운 점을 기록했어요. 조장을 맡는다던가 꼭 조장을 맡지 않더라도 좋은 의견을 내고 상대방의 의견을 수용하고 조율하는 과정을 기록해뒀어요. 교과 성적만으로는 보여줄 수 없는 리더십이나 발전 가능성, 잠재력, 전공 적합성 등의 능력을 보여주고 교과 성적에서 실수가 있었더라도 수학 능력에는 문제가 없음을 해명해 줄 수 있는 부분이 비교과 활동이 아닐까 생각해요.
이과적 성향이 두드러져 이과에 진학했지만 어떤 과에 진학하여 무슨 공부를 더 하고 싶은지 확실하지 않았던 저는 다섯 명의 친구들과 한 달에 두 번 자신이 현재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주제에 대해 조사하고 발표하며 흥미와 적성을 찾아가는 동아리 활동을 시작했었어요. 이 활동을 위해 꾸준히 내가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들여다본 덕에 자칫 지나칠 수 있었던 저의 흥미와 적성에 대해 더 진지하게 고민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동아리 활동이 잘 활용한다면 자신의 전공 적합성이나 인성 측면을 가장 잘 어필할 수 있는 최고의 활동이라고 생각해요. 저의 경우 동아리에서 기본적으로 지식을 공유하는 활동을 했어요. 피드백을 통해서 서로의 지식을 향상시킬 수 있었으며 동아리 부원과 함께 교내 대회에 참가하기도 했어요. 이러한 도전은 수상 실적으로 이어질 수 있었어요. 이처럼 동아리 활동은 자신의 활용도에 따라서 무궁무진한 가능성과 활용 방안이 있다고 생각해요.
학생부 종합전형은 자기소개서에 학생부의 내용과 연계하여 자신을 잘 어필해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자기소개서는 삼 학년 초부터 시작해 한 달에 한 번씩 내용을 더하고 수정해서 여름방학부터는 수정할 때마다 매번 세 명의 학교 선생님들께 보여드렸었어요. 그리고 시험 끝난 날에는 공부하기 싫잖아요. 특히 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 끝난 날에는 아무리 고삼이라도 공부하기 싫거든요.
그래도 그런 날에 아무것도 안 하기에는 고삼으로서 조금 죄책감이 느껴져서 공부 대신 자기소개서를 열심히 썼었던 것 같아요.
자기소개서를 본격적으로 준비한 것은 삼 학년 여름방학 때부터예요. 초반에는 자기소개서가 중요하다는 생각에 저를 멋지게 포장해서 영웅소설을 썼어요. 하지만 그렇게 하니 글이 써지지도 않을 뿐더러 흔한 자기소개서 예시와 다를 바가 없었어요. 그래서 소박하지만 제가 실제로 경험하고 느낀 점들을 서술했어요.
자기소개서는 따로 돈을 내서 컨설팅을 받진 않았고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께 조언을 받는 형태로 준비했어요. 내 이야기를 진솔하게 표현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다 보니까 자기소개서를 쓰고 수정하는 데 많은 시간이 걸렸고 어려웠어요. 고등학교 수시 생활기록부가 마감하는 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가 끝나는 순간부터 자기소개서를 작성하기 시작해서 작성 마감일까지 계속 수정하는 과정을 거쳤어요.
이보다 더 만족스러울 수가 없어요. 육백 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세계에서 열아홉 번째로 오래된 대학교라서 그런지 정문으로 등교할 때마다 선조들의 숨결이 느껴져요. 성균관대학교의 최고 장점은 엘씨 제도라고 할 수 있어요. 고등학교 때의 반과 비슷한 개념인데 같은 엘씨끼리 단짝 친구들이 될 뿐만 아니라 윗 기수의 같은 엘씨와도 끈끈한 사이를 유지해요. 성적부터 인간관계까지 엘씨 선배들이 많은 도움을 주고 저는 이 엘씨에서 진정으로 마음이 통하는 사람들을 사귀었어요.
대학 생활은 현재까지 매우 만족스러워요. 동기나 선배들과의 관계도 매우 원만하고 즐거워요. 또한 학업에서도 최선을 다하고 그만큼 결과가 나와준 것 같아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너무나도 즐거운 학교 생활을 보내고 있지만 저는 여전히 남아있는 학교 생활이 정말 기대가 돼요. 아직 경험해보지 않은 생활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이에요.
처음 수업을 들을 때는 대부분의 수업이 영어라 많이 힘들었는데 대학원 학생의 멘토링 프로그램, 엘씨끼리 함께하는 스터디인 어깨동무 등을 활용하며 차차 적응해 갈 수 있었어요. 이처럼 우리 학교에는 신입생들의 적응을 돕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제도가 잘 마련되어 있어 저 역시 학교 생활에 빠르게 적응하여 즐거운 대학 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떤 꿈과 목표를 가지고 있든지 조금이라도 관심이 가거나 흥미가 생기는 활동이 있다면 지체하지 말고 뛰어들었으면 좋겠어요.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와 관련이 없어 보이는 활동이라도 본인만의 이야기가 있고 느낀 점이 있다면 자기소개서나 면접에서 어떻게든 써먹을 수 있는 이야기거리 하나가 생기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입시에서 써먹지 못하면 어때요? 고등학교에서의 소중한 추억 하나가 더해졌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학생부 종합전형은 정량평가가 아닌 정성평가이기 때문에 자신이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지 말고 한 번쯤은 준비하고 도전해본다면 좋을 것 같아요. 행복한 대학생활을 바라보면서 화이팅 하세요.
학생부 종합전형에 지레 겁먹고 난 내신 성적이 안 좋으니까 안 돼, 또는 난 비교과 활동을 너무 안 했어 라고 생각하면서 정시에 몰두하는 학생들이 많을 텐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무엇보다도 본인의 목표가 뚜렷하다면 더욱 좋겠죠. 목표가 꼭 꿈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꿈은 아직 없지만 성균관대학교에 진학해서 그 꿈을 찾겠다는 것도 일종의 목표가 될 수 있고, 그게 명확하고 구체적이라면 자기소개서를 쓰는 것과 합격하는 것도 어렵지 않다고 생각해요. 성균관대학교를 희망하든 그렇지 않든 간에 모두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응원할게요.
성균관대학교는 파라다이스다.
보물상자다.
제 인생의 꽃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앨범이다.
높은 계단이다.
나를 가장 잘 보여준 무대였다.
고등학교 생활은 인생 친구를 만나는 곳이다.
코미디였다.
인생의 초석이었다.